아이.
형, 저기 엄청 저기야.
아, 너 좀 가만히 있어.
저기 봐, 저기 미쳤어. 저기 미쳤어.
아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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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! 마음의 준비는 다 됐나?
어우,
대원들 다 훈련 때 보지 않았나?
아하.
죄송한데 엠비엔에서 지금 군대 프로 하시는 거예요?
이 프로는 진짜 아가씨.
어머, 아, 무서워.
진짜 아가씨.
탁재훈 씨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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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
우리 다음에 타야지.
우리 다음, 다음.
우리 다음, 다음.
네.
간다, 간다.
어어어.
대신에 좀 보면 나사가.
나사가 조금씩 풀리고. 형, 목, 목 운동이랑 해야 된대요.
어? 야, 왔다. 야, 이것 좀 갖고 있어. 씨.
무서워? 무서워? 안 무서워? 무서워? 안 무서워?
자, 형, 잘 타야 돼. 도망가면 안 돼. 너 안 된다.
우리 내려가자.
아, 허리 아파.
어.
아! 아!
아, 이렇게 많이 탄데도.
네?
아, 이렇게 많이 탄데도 무섭네. 아, 진짜. 나 눈을 못 떠.
지금 이 순간이 제일 즐거울 때. 어머, 초딩들 엄청 탔네.
어.
어, 올라간다. 어, 올라간다.
아, 이렇게 탈 때마다 무섭냐.
아, 그럼.
아, 진짜 짜증나.
아, 이 좌하잖아. 어이구다, 이거, 이거. 야. 지금까지 괜찮아요. 지금까지는 이제 여기서, 여기서 얘가 쓰나?
야, 이거 어떻게 해요? 내려가는 거 어떻게? 이거 보이지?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? 야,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?
안 쓴다. 와, 와. 와, 와. 와, 와. 와, 와. 와, 와. 와, 와. 어.
경환아.
어, 어, 아, 내 목 나, 목을 놓으라고. 아, 목을 놔, 두꺼비 형.
경환아. 경환아.
와.
아,
재밌다.
아, 너무.
재밌다.
내려.
이거 우리야 이제?
응.
아, 어떻게?
아,
아, 아, 나 타기 싫어.
아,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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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하차. 지금이라도 하차를 원한대.
하차원해. 어? 어, 어.
어.
아, 형, 어떻게? 아, 형, 너 어떻게 나 타기 싫어.
아, 너무 이거 세게.
이거 손 뭐 잡을 데가 없어, 왜?
어. 뭘 잡아야 돼요? 어디요?
아, 이거를? 아, 형.
이거를?
아, 형, 나 죽을, 아, 형. 나 내릴래요. 아, 나 내리고 싶어.
그게 아니라,
어.
야, 번호도 하필이면.
아이.
<laughs> 아니, 번호, 번호가 하필이면 왜 이거예요?
어, 어, 간다.
번호가 왜 이거냐고요?
아! 아! 아!
어우.
아, 아, 나 싫어. 아, 나 타기 싫어. 아, 나 타기 싫어. 아, 나 타기 싫어. 아, 나 타기 싫어. 형, 와, 저 왜 이렇게 높아? 아, 뭐야? 왜 이렇게 높아?
아, 이건.
아, 씨, 형, 형, 나 타기 싫어.
자, 윤정수, 윤정수.
아, 저기 있다. 끝났나 봐. 와, 씨. 아, 나 여기, 아, 부딪힐 것 같아. 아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잡지? 어떻게, 어딜 잡아야 되지? 여기 잡아야 되나?
여기 잡으래, 여기.
여기를 어떻게, 아, 여기 옆 부딪혀.
여기, 여기 잡으래는데.
아우, 씨, 여기 부딪혀. 옆에, 아우, 아파.
뭐, 뭐, 어쨌든, 뭐, 보이는 건 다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떻게, 어떻게. 어, 형, 큰일 났다.
아, 왜 이렇게 빨라, 오르막이.
왜 이렇게 빨라? 아이씨. 아!
어!
옆에 봐. 아, 아, 짜증나.
아, 이건.
아, 나 싫어, 이런 거.
나도 싫어.
어, 야, 저기, 저기, 아, 저기 엄청 저기야.
아이.
형, 저기 엄청 저기야.
아, 너 좀 가만히 있어.
저기 봐, 저기 미쳤어. 저기 미쳤어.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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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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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! 아! 우와, 우와, 우와. 아! 아! 어! 아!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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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입에 벌레 들어갔어. 좋아. 어, 아, 어, 어, 아, 아, 이거 뭐야? 아, 나 손가락 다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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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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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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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걸렸어. 안 걸렸어.
와, 야, 야, 또.
안 걸렸어. 안 돼. 아!
아, 아, 아,
아, 나 이거 안 돼. 아, 나 이거 안 돼. 그만해.
아, 그만, 그만. 왜 이렇게 길어? 아, 왜 이렇게 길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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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담결렸어.
나 울고 있니? <laughs> 나, 나, 아, 나, 씨.
아, 아, 형, 아, 나 형 때문에, 아, 나 입에 벌레 들어갔어.
어, 미안하다. 나 울고 있니? 나, 나, 나 이런 거 뭔지 몰랐어. 나 동민아 이런 건지 몰랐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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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
나 진짜 몰랐다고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. 형 어땠어? 장난 아니지?
재훈이 형, 아, 재훈이 형 대박이야.
미치겠지.
아, 지금 이정재 머리야. 그래가지고.
재훈이 형, 처음에는 내가 형 저거 봐, 저거 봐, 돼.
어.
괜찮아, 저 정도야. 아니 조금 있다가 넋 나갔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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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다 끝나는데 눈물이 이렇게 있어.
자, 에버랜드 투어는 끝났습니다.
너무 좋았어.
어. 자, 그럼 빨리 밥 먹자, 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자, 밥 먹자, 밥 먹자.